안녕하세요, 박박입니다. 제가 오늘 박박 이총사 박박입니다. 제가 오늘 브롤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자, 브롤볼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엘프리모한테 엄청 잘하더라고요. 제가 엘프리모 엄청 잘 따라요. 저가 못 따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우리 팀이 잘합니다. 상대팀이 조금 못하는 것 같고. 자, 넣어야 돼요. 역시 엘프리모. 그렇죠. 자, 지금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엘프리모. 역시 엘프리모가 최고예요. 자, 골랐습니다. 자, 저가 3명 다 죽였어요. 자, 골랐어요. 승리했습니다. 자, 오, 영국! 자, 또 시작합니다. 브롤볼. 브롤볼. 브롤볼 너무 어려워요. 저 브롤볼을 브롤스타즈 처음 할 때 해봤거든요. 너무 어려웠어요. 자, 이거 비슷비슷한데 선생님이 드라코 있어서 너무 세요. 자, 드라코 궁 써야 됩니다. 드라코 궁 써요. 드라코 궁 썼어요. 오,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렇게 갑니다. 엘프리모. 자, 드라코 너무 세요. 드라코한테 또 질 것 같은데. 자, 드라코 왜 이렇게 셀까요? 드라코는 제가 얻고 싶어요. 누가 골리! 자, 골입니다.
드라코 죽여야 돼요. 이번 게임은 승자는 누굴까요? 자, 상대팀 너무 잘해요, 진짜. 자, 저거 하차 썼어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버타임일까요? 네, 오버타임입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땡! 오버타임입니다. 오버타임이에요. 엘프리모도. 아, 골 넣을 수 있을까요? 아, 골 넣었어요. 아, 이번 판은 졌습니다. 아까는 이겼지만 이번 판은 졌습니다. 자, 그럼 저 캐릭터가 51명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끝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